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 신진서 구단이 엘지배에서 아쉽게 탈락을 했는데요. 제일 회 엘지배에서는 어떤 기사가 우승했을까요? 결승전에 오른 기사는 이창호 구단과 유창혁 구단입니다. 두 기사의 명승부 바로 보시겠습니다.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유창혁 구단입니다. 유창혁 구단은 굉장히 중앙중심적인 바둑을 둡니다. 지금도 보시면 굉장히 두터운 정석을 택하죠. 이창호 구단이 실리를 차지했지만 유창혁 구단은 중앙 쪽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두터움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좌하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곳까지 씌워가면서 물론 집으로는 얻어낸 게 하나도 없지만 중앙 쪽을 막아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쁜 수수는 아니고요. 이 중앙 쪽의 두터움을 과연 어디다 사용할지 계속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유창혁 구단 또 한 번 씌워가죠. 계속해서 중앙 쪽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이곳까지 씌워가면서 이창호 구단 보고 이곳으로 받아달란 이야기죠. 이렇게 받아주면 물론 집은 흑이 훨씬 많지만 중앙 쪽에서 발언권이 없습니다. 결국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세계 최강의 공격수 유창혁 구단이 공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죠. 그러면 유창혁 구단은 기풍대로 짜였기 때문에 만족이란 이야기입니다. 이창호 구단도 당연히 이 길을 피하고 싶겠죠. 이곳을 끊으면서 자연스럽게 중앙 모양을 깨자고 하고요. 유창혁 구단도 막아놓고 한 칸을 띱니다. 이 장면에서도 재밌는데요. 만약에 유창혁 구단이 이 약점을 이런 식으로 지켜간다면 이곳을 한 칸 뛰어서 굉장히 모양이 좋지 않아집니다. 이곳으로 받기에는 오히려 이 석점이 잡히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받기에는 아까 중앙 쪽을 눌러놓던 이 돌들이 거의 다 쓸데없는 돌이 되어버렸습니다. 오히려 흑의 두터움이 말을 하겠죠. 이 진행도 유창혁 구단이 망했는데요. 유창혁 구단은 이렇게 씌워가는 수를 준비해놨습니다. 이 수가 좋은 행마예요. 배워두실 만한 수입니다. 흑이 만약에 이곳을 끊는다면 물론 이 석점 잡을 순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막아간다면 이 석점만 잡았지 얻어낸 건 별로 없고요. 백은 반면에 중앙 쪽에서 엄청난 집을 얻어냈죠. 이 진행은 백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이창호 구단도 이 의도를 파악하고 이곳을 밀어주고 한 칸을 뛰는데요. 유창혁 구단 또 한 번 재밌는 수를 둡니다. 여기를 붙여가는 수인데 만약에 흑이 이곳을 이어간다면 여기를 젖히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흑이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으면 살 순 있지만 좌변 쪽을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죠. 집으로 이득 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창호 구단 이곳으로 막았는데요. 백이 빠지면 그땐 이어서 여기 째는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좌변 쪽이 안 막혔다는 이야기고요. 유창혁 구단도 젖혀가면서 반발합니다. 이곳으로 끊어서 잡을 순 있지만 위로 역시 단수를 친다면 중앙에서 공격을 할 때 당연히 이득이 되겠죠. 그래서 이창호 구단도 나오고 실리로 최대한으로 이득을 봅니다. 유창혁 구단이 여기서 다섯 집 정도 보태줬는데요. 중앙 쪽을 공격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이곳 날일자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봤는데 이 진행은 유창혁 구단만의 착각에 빠진 수였습니다. 이창호 구단의 다음 수로 바로 의도가 무산되는데요. 만약에 이창호 구단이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된다면 유창혁 구단이 계속해서 공격을 하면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우변 쪽에도 큰 모양을 만들 수 있는데 이 진행이 아니죠. 이창호 구단은 이곳을 붙여가는 수를 준비했고요. 이 수로 이 바둑의 흐름을 한 번에 낚아챕니다. 백이 만약에 이곳을 막으면 끊겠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끊으면 단수 쳐서 바로 축이에요. 이거는 진짜 이 여섯 점이 위험해질 수 있는데요. 이렇게 두겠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기를 젖혀가겠다는 이야기죠. 백이 끊어간다 하더라도 단수 치고 막아버리면 이 석점이 잡혔기 때문에 공격할 돌이 다 사라졌습니다. 빵때림보다는 이 실리가 훨씬 크겠죠. 유창혁 구단이 굉장히 망한 진행입니다. 어쩔 수 없이 뒤로 후퇴를 했는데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호구 모양을 하고요. 백이 막을 때 끊어가니까 백의 약점이 너무 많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유창혁 구단 선택입니다. 이곳을 단수치고 단수쳐서 굴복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약점을 지킬지 아니면 실전처럼 이곳으로 선수로 처리를 할지 두 개 다 가능한 진행이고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러고 유창혁 구단 이곳을 젖혀 이으면서 흑돌을 압박하면서 실리를 얻어냅니다. 물론 좌변 쪽에선 조금 손해를 봤지만 아직까지는 큰 차이는 아닙니다. 두 집 반 정도 이창호 구단이 유리한 바둑이에요. 실전에 이곳을 끊어갔고요. 여기에 단수치고 뻗어줬는데 이쪽 끊어간 수가 엄청난 설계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곳을 한번 끊어보고 싶은데 당장은 안 돼요. 이곳을 계속해서 찔러가고요. 끊어간다면 이 다음이 없습니다. 따내면 뻗어서 이 석점이 잡혔고요. 이곳을 단수치면 이렇게 뚫어버려서 이쪽 일곱 점이 잡힙니다. 물론 인공지능은 이렇게 빵 때림을 하고 흑이 괜찮다고 하는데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이 일곱 점 너무 커 보이죠? 두 점과 일곱 점의 교환 당연히 백이 이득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거의 끊을 수 없고요. 그렇다고 이쪽 한 점을 잡기에는 너무 싱겁습니다. 백이 호구 친다면 이 한 점은 그렇게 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 오히려 한 수 쉼이나 마찬가지예요. 실전에 이곳을 붙여갔고요. 유창혁 구단이 이곳을 막는 수는 앉아서 지겠다는 이야기죠. 뻗고 젖혀간다면 우변 쪽에 큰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 백 입장에서 빵꾸가 뚫렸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유창혁 구단도 젖혀서 반발한 수는 좋았습니다. 이 다음이 막상 흑이 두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죠. 단수를 치더라도 나간다면 백돌이 끊기지가 않습니다. 여기 끊고 싶은데 이쪽 단수가 다선수기 때문에 이곳을 마늘목 가는 순간 흑돌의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좌하기보다는 하변 쪽 흑대마가 위험한 상황이어서 바로 역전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또 한 번의 묘수를 펼치면서 바둑을 확실하게 가져옵니다. 바로 여기를 가만히 따는 수가 이 바둑의 승착이었습니다. 백이 만약에 큰 자리라고 이곳을 뻗으면 여기를 끊어버리는 순간 바둑이 끝납니다. 단수치고 이렇게 끊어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 끊는 수가 따내는 수 때문에 없어졌죠. 이쪽 단수 치면 두 점이 축입니다. 굉장히 곤란하겠고요. 그렇다고 이 자리를 받기에는 단수 치고요. 아까처럼 끊어갑니다. 아까는 여기 단수 치는 수가 다선수였는데 지금은 아니죠. 그냥 잡으러 가고 싶은데 여기가 다선수였기 때문에 잡으러 갈 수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잡으러 갔다가는 수상전에서 부족합니다. 흑도 이렇게 메워가고 한 수씩 메워보겠습니다. 백은 이런 식으로 메워갈 수가 있는데 결국 한 수씩 메우다 보면 흑이 한 수 빠름을 알 수 있죠. 흑이 한 수 빠른 수상전이고요. 중앙 쪽에서 흑이 수를 늘리는 수도 있기 때문에 흑이 여유가 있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이런 수읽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곳을 따낼 수 있었던 거예요. 결국 유창혁 구단 이곳으로 받았습니다. 이 수는 이제 다시 끊는 수가 안 된다는 이야기죠. 백이 있는 수가 선수면 수상전으로 흑이 잡혔다는 이야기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때는 이곳으로 끊지 않고요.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좌변을 잡으니까 이 바둑 확실히 흑이 유리해졌습니다. 좌변이 너무 크죠? 여섯 점이 생으로 들어갔고요. 그렇다고 하변을 바로 잡으러 가기도 애매한 게 지금 흑은 언제든지 이쪽 들여다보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한 집 나는 수가 있어요. 이런 수가 다 선수죠. 그러면 이런 데를 막는 순간 잡으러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곳으로 두더라도 이쪽으로 찌를 수도 있지만 여길 넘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쉽게 살아있는 모양이죠. 결국 유창혁 구단이 손을 뺐는데 확실하게 이창호 구단 살아놓으니까 이 바둑은 흑이 유리한 바둑이 되었습니다.
유창혁 구단이 선수 몇 개를 하고요. 우변 쪽을 가장 크게 키워가는 이 한 칸을 두는데 이창호 구단의 또 한 번의 묘수가 나옵니다. 세 번째 묘수가 나오죠. 바로 이곳을 찔러놓고 여기를 붙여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막으면 살기는 쉽지 않지만 이런데 붙여갔을 때 끝내기로 이득 볼 수가 있죠. 백이 반발을 하기에는 너무 찝찝하기 때문에 결국 백은 뒤로 물러서야 되는데 이 자체로도 흑이 이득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쪽으로 막기에는 뻗고 젖혀놓고 나를자를 두는 순간 여기 미는 수와 이곳 마늘모 맛보기로 귀에서 깔끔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유창혁 구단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뻗어가면서 가장 크게 잡으러 가는 마지막 버팀수를 둡니다. 하지만 이 진행 백의 진영이 너무 넓죠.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하나 뻗어놓고 이곳을 들어가니까 둘 수가 없습니다. 백이 이곳을 끊기에는 붙여가는 순간 이곳이 뚫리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요. 그렇다고 여기로 끊기에는 이곳을 밀어놓고 막으니까 잡으러 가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이곳으로 마지막 승부수로 잡으러 갔지만 이창호 구단이 끼우는 수가 좋아서 단수 치면 옆으로 찝어서 한 점을 잡고 살고요. 실전처럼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 이번에는 축으로 이 한 점을 잡으면서 우변을 초토화시켰습니다. 이 바둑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승리를 거두면서 제일 회 엘지배 우승을 차지하는데요. 올해는 한국이 엘지배 우승을 놓쳤지만 내년에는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